대망의 디즈니랜드로 출발!
진짜 뭐야? 아바타.
야, 디즈니다. 그래서 짐검사 후 들어갑니다. 여기가 표 없이도 들어올 수 있는 디즈니 빌리지고, 여기가 스튜디오고, 요 정면으로 보이는 게 디즈니랜드군요.
삼십이라고 써있네.
어. 오, 뭐 하는 거지? 안녕! 데려가지 못해 미안하구나.
어, 찌그럽고 귀엽다.
어, 메인 포토존입니다.
디테일함이 있다, 그치?
이 테마별로 꾸며진 걸 구경하는 재미가 있네요. 오, 해적선. 이 익숙한 음악 소리. <laughs> 아, 저걸 타는구나. 되게 많이 타네, 한 번에. 오! 오! 조니뎁! 진짜 살아있는 사람 같아.
Avec nous si le cœur t'en dit. I will love where our mummies and dads drink after me hard as yo ho.
타러 가볼까? 이야이야오.
자, 내리면서 하는 거야.
간다! 오? 어디로 가야 되지?
열리는 문에 여기.
<laughs>
우리 배웠지, 그때 카드 분류할 때 클로바. 나무 있어, 나무.
오이?
오, 뭐야.
야, 오늘 무슨 일이야? 왜 이렇게 많아, 사람? 과연 라이온킹을 볼 수 있을 것인가? 야, 이제 배 출발하나 봐. 아, 이거 어쩌면 못 볼 수도 있겠어요. 이제 지금 공연이 딱 오 분 남았거든요. 와, 어쨌든 보긴 보네. 와, 라이온킹. 야, 사람이 어마무시 많네요. 그래도 이 많은 사람들이 다 들어올 수 있다라는 게 놀랍다. 볼만한 공연인 것 같습니다. 근데 티켓을 돈 주고 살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지니다, 지니.
알라딘 우리 본 거 기억나?
I can show you the world. 안녕, 이따 또 만나. 더울 땐 쇼핑몰이지. 왔어, 왔어, 스타벅. 오, 뜨거, 뜨거, 뜨거. 여기는 세리스라는 근교 도시입니다.
자동문 두 개를 지나서 이렇게 되면 된다고 하거든.
주차 성공. 현관. 여기는 화장실, 부엌 겸 거실.
하나, 이는 이샤! 우와프.
그리고 올라프 여기 있네. 이게 있으면 셔틀버스를 공짜로 탈 수 있다 하더라고요. 우리는 지금 오늘의 하이라이트.
일루미네이션을 보러 가고 있고요. 무려 일루미네이션이 밤 열한 시야.
그럴 만한 게 해가 안 져요.
맞아.
<laughs> 이곳을 나갔다 들어올 수 있게 한 데는 다 이유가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여덟 시.
그늘이 별로 없어. 그러니까 어딘가에 들어가서 식당에 있거나, 그래서 식당이 많은가 봐.
그렇지.
어, 그런 느낌. 안녕, 다시 왔어.
우리 이제 알록달록한 불꽃 놀이를 보고 이따가 한번 구경해주세요.
All right, you Junior Space Rangers, listen up.
오, 앞에 총 달려 있어.
얘가 축축축 가고 그냥 타는 거네, 그치?
아하하하, 저, 아, 여기 점수가 뜨나 봐. 오! 와! 와, 재밌다, 이거. <laughs> 고득점의 비결을 얘기하자면 나는 왕건이만 잡는다. 이렇게 어트랙션 타며 존중하며 버텨봅니다. 예쁘네요, 예뻐. 일루미네이션을 보려고 자리를 맡고 있습니다. 와, 앞에 앉아있던 프랑스 아주머니 산이에게 크레용과 저 종이를 선물해 주셨는데 너무 감사하네요. 천사 같은 아주머니가 계셨습니다. 아직 열 시조차 되지 않았습니다. 와, 한 시간. 아, 존버는 쉽지 않다.
앉아있는데 한 시간 반째인데 피가 안 나. 근데 뒤에 어, 장난 아니야. 사람 꽉 찼어.
그니까.
산이 아직 안 잔.
오, 강한 남자였어.
어, 가망 냄새.
갑자기 사람들이 일어나기 시작했어요. 어, 너무 당황스러워. 그
들 중에 막 치고 들어오는 사람도 있어.
질서가 무너지는 이 상황을 어, 좀 이해하기 어렵네요. Sit down을 외치던 사람들도 결국에는 서고 말았습니다.
And now, Disney Delight.
The magic, it's just begun.
와, 와, 삼십. 와, 와, 귀여워.
And now, Disney Illuminations.
This is your invitation to dream.
<laughs> 아마도 가장 인기 있는 노래가 아닐까 싶은데. 나가는 것도 일이야. 저봐, 유모차 위로 들고 가.
어. 옛날 애니메이션이 나와가지고 디즈니 명화동산 아, 그거 보는 기분이 나면서 약간 향수도 젖을 수 있습니다.
그치? 맞아. 자본주의를 느끼고 갑니다.
만 유료 구역만 관리해줍니다. 아, 일루미네이션은 진짜 보고 싶은데 못 볼 것 같아.
음. 한 번으로 족하다. 이거 보세요. 다 셔틀 기다리고. 그래, 저 다 못한 거야. 다 같이 동지들이야, 지금. 오늘은 one day two park를 하는 날입니다. 자, 출발! 지금 걸어서 가고 있는데요. 어, 숙소에서 디즈니까지는 걸어서 한 이십 분 정도 걸립니다. 저희가 있는 숙소 쪽이 걸어서 다닐 수 있는 가성비 숙소인데 오픈 시간에는 셔틀이 꽉 차서 오기 때문에 아예 애당초 포기하고 <laughs> 걸어가고 있습니다. 여기를 진짜 오밤중에 걸었었는데 오늘은 아침에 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two park니까 월트 디즈니 스튜디오부터 go go!
제일 멀어.
우와. 대기 시간이 짧은 카를 타러 가고 있습니다. 출발!
Qu'un mot pour décrire cet écrou.
우와, 와, 뜨거워. 우와! 와, 대박. 대박이다.
대박이야 진짜. 물이 이 영화 속의 특수 장면들 어떻게 촬영하나 그런 거 보여주는 데래.
You. Nom de
타볼까? 과연 오십 분을 기다릴 수 있을 것인가? 오, 거의 다 왔어. 아, 귀여워. 간다, 간다.
생줄 타고 가요.
와, 완전 라따뚜이가 내보다.
우와. 아, 이제 영화 속에 들어와 있는 것 같다.
진짜 대박이다, 그치?
와, 대박이다. 어, 만족, 만족. 기다려서 탈만하다. 내가 한 마리의 쥐가 돼서 이제 영화 속에 들어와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어, 최고.
타가요.
나왔다, 여기 봐봐. 일로 와.
어, 개 탈 거야.
어.
와.
아, 그만해. 아빠 배 아파.
<laughs> 열한 시 오 분 공연을 보고 열두 시 공연 거를 보려고 계획을 했는데, 공연을 목적으로 온다면 공연 대기는 무조건 한 시간 정도는 대기를 한다고 생각하고 봐야 되는 것 같아요. 원래 우리 계획대로 열한 시 공연을 만약에 보고 여길 왔으면 이거는 보지 못하는 거지.
싫으면 돈 주고 표를 사면 돼. 예약을 하면 돼.
그치. 모든 불편함은 돈으로 해결할 수 있어요. 어쨌든 맨 앞자리에 앉게 되었습니다. <laughs>
Merci beaucoup. À bientôt les amis.
가자, 슝 날아가자. 안녕. 오늘의 소비 요정.
이건 이건 제 겁니다. 이건 산이 거고, 이건 엄마 겁니다. 이건 아빠 거고.
왜냐면 아빠는 진이기 때문이죠.
진처럼 지금도 파란 옷을 입고 있거든요.
달달달달.
아이스크림이다.
왔다네 왔다네. 분홍분홍성에 또 왔다네. 지금 우리는 뭘 기다리고 있나요?
삼십 주년 뭐 한다며.
아, 타이밍 맞춰서 잘 일어났다, 산이야. 여기 또 일어나라 그러네?
말라 그러네. 그치?
오고 있다. 어서 와라.
C'est ce qu'on appelle une fête, une vraie.
이거 Trading Post. 뭘 trading 하나 했더니 저 핀. 가라 가. <laughs> 안녕. 삼십 주년 핀을 판다길래 궁금해서 구경하러 가보고 있습니다.
삼십 그런 게 안 써있어, 그치? 이건 그냥 종이잖아, 사실.
아, 팅커벨이 그려져 있구나.
놀자 해요.
야, 기가 막히게 찾았다. 오, 놀자 놀자.
떼야, 떼야, 다 봐봐요.
너무 더워서 실내 어트랙션 타러 왔습니다. 아, 그치. 캐리비안의 해적 한 번 더. 아, 사진 찍으러 가자.
몽둥이.
야, 온갖 공주님들 다 나오네. 자동차를 매우 좋아하는 산이를 위해서 마무리는 짠!
아, 차 만남했더니 새로운 차가 생겼네.
<laughs>
디즈니랜드는 여기까지.
여기까지.
내일 또 놀자. 아, 아.
안녕.